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계속해서 이어지는 강의입니다. 자, 7번 다뚝. 다뚝은 다뚝십을 수여받은 사람들의 이름과 함께 사용된다. 다뚝의 아내는 다띵이라는 칭호를 가진다. 그렇지만 자신의 권리로 다뚝십을 수여받은 여성도 다띵이 아니라 다뚝으로 불려진다는 것은 주목할 만하다. 그녀의 남편은 다뚝의 칭호를 자동적으로 가지지 못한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국왕이 주는 최고의 작위 중에서 다뚝이라는 작위가 있어요. 근데 이 다뚝이라는 작위는 남자가 받을 때 여자는 다띵이라고 불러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자가 다뚝 작위를 받았을 때 남자는 뭐 아무 호칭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은책이라든지 그런 타이틀을 붙여주겠죠. 자, 문장을 살펴볼까요? 다뚝 압둘 마나프 PMN telah dilantik menjadi ahli Suruhanjaya Gaji. 자, 다뚝 압둘 마나프. 이것은 다뚝십을 이미 수여받은 압둘 마나프라는 사람인데요. 그 옆에 PMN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PMN은요, Panglima Mangku Negara. 그래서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왕에 의해서 주어지는 타이틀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이 사람은 이 타이틀과 함께 다뚝십을 수여받은 사람이죠. 자, 이 압둘 마나프는 telah 이미 dilantik 임명되었다. Menjadi ahli Suruhanjaya Gaji. Gaji라는 것은 이제 봉급이에요. 그래서 수루한자야가 뭐 어떤 위원회니까 봉급위원회의 멤버, 회원으로 임명되었다. 그런 얘기고요. 자, 두 번째 문장. Datuk Rahmah mengikut suaminya Encik Salahuddin ke England dengan kapal terbang pagi ini. 자, 다뚝 라흐마. 자, 라흐마 씨는 이미 다뚝십을 부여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라흐마 씨는 mengikut suaminya, 그의 남편을 따라서. 자, 여기 suaminya 그랬으니까 이 라흐마 씨는 여자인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다뚝십을 수여받은 이 여자 라흐마 씨는 그의 남편, 즉 누구예요? 은칙 살레후딘. 네, 살레후딘 씨 그의 남편을 따라서 ke England. 여기 pergi는 없지만 ke만 있어도 갔다라는 표현입니다. Ke England, 영국으로 갔습니다. Dengan kapal terbang 비행기로 오늘 아침에, 그런 얘기죠. 자, 다뚝과 다띤 외에 갖가지 신분에 따라 부여되는 칭호들이 더 있다. 이런 칭호들은 알맞게 사용되어야 한다. 네, 이것 외에도 뭐 딴, 딴스리, 다또 뭐 여러 가지 신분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나중에 정리해서 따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Pak은 바빠의 단축형으로 말하는 사람의 아버지와 거의 나이가 비슷한 사람들의 이름에 붙어 사용한다. Pakcik은 Pak의 또 다른 변형으로 영어의 uncle에 해당된다. 예, bapa 그러는데 이 bapa를 줄여서 Pak, Pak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자, 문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Pak Kadir telah mengedarkan kad-kad jemputan perkahwinan anak perempuannya. 자, Pak Kadir, 즉 카디르 삼촌은 뭐 아버지 때 비슷한 사람이니까 아저씨라든지 삼촌이 되겠죠. Telah 이미 mengedarkan, 요거는 어근이 edar입니다. Mengedarkan 그러면은 to circulate, 그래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분배하는 거, 배분하는 거, 이거를 얘기하죠. 그래서 발송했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겠어요. 자, kad-kad jemputan, 초청장이죠. 초청 카드인데 perkahwinan, 그랬으니까 결혼 초청장을 발송했다. 누구의? Anak perempuannya, 그의 딸아이. 자, 그 다음 Pakcik Sidin dilantik menjadi pengerusi Lembaga Pengurus Sekolah Bestari Ipoh. 자, 시딘 아저씨는 dilantik 임명되었습니다. Menjadi pengerusi. 자, pengerusi의 어근은 kerusi죠. 그래서 chairman, 의장이 되었다. 그래서 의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런 얘기고요. Lembaga Pengurus. 그러면 pengurus가 매니저고 lembaga는 위원회죠. 그래서 이사회 또는 간부회, 뭐 중역회. 어디에요? Sekolah Bestari Ipoh. 즉, 네, 이포, Bestari 그러면 영재죠. 그래서 이포 영재학교의 이사회 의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9번. Mak은 음악, 어머니에서 유래하며 pak, 아버지의 상대어가 된다. Makcik은 mak의 또 다른 변형이다. 영어 표현으로 본다면 aunt, 즉 이모, 고모, 숙모, 백모가 해당된다. 자, 마찬가지로 엄마가 음악이죠. 근데 이것을 갖다가 mak, mak 뒤에 글자만 해서 부른다라는 거예요. 자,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Mak Mina telah berlepas ke Pulau Pinang. 자, 미나 이모가 telah 이미 berlepas take off. 네, 출발했습니다. 어디로요? 피낭 섬으로 떠났다, 출국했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 Makcik Rahmah menyatakan bahawa tangan perempuan yang lembut itu boleh menggegarkan dunia. 자, 라흐마 이모가 menyatakan, nyata가 어근이죠. 그래서 명백하게 이야기하는 거, 설명하는 거. 명백하게 말했습니다. Bahawa 이하를. 네, 영어의 that에 해당한다 그랬죠. Tangan perempuan yang lembut itu. Lembut이라는 것은 soft, tender. 그 부드러운 여성의 손이, 즉 여성의 손길이 boleh menggegarkan dunia. Dunia는 세상이죠. Gegar가 어근인데 이 gegar라는 것은 shake, 흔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흔들 수 있다고.
세상을 진동시킬 수 있다고 말했다. 네, 아주 멋있는 표현이죠. 자, 10번. Abang은 말하는 사람보다 조금 더 나이가 든 남성의 이름에 붙는다. 네, 이 abang은요, 한국의 오빠, 형 그런 뜻이고요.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나보다 나이가 좀 더 남성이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부를 때 abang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네, 줄여서 방 이렇게도 불러요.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부르죠? Abang 이렇게 말꼬리를 올려서 부르기도 합니다. 자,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Abang 라흐마 belum sampai lagi kah? 자, 라흐마 오빠가 belum sampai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까? 자, 여기서 lagi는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여전히 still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아직도 도착하지 않았습니까? 자, 두 번째, Minggu hadapan Abang Rosdin hendak mendirikan rumah baharu di hadapan rumah lamanya. 자, minggu hadapan 줄여서 minggu depan이죠. 다음 주 Abang 로스딘, 로스딘 형이 hendak mendirikan 뭐뭐 하려고 합니다. Diri, diri라는 것은 서다라는 거죠. 그래서 mendirikan 하는 것은 세우다라는 겁니다. Rumah baharu, 새 집을 세우려고 합니다. 지으려고 합니다. 어디에요? Di hadapan rumah lamanya. 즉, 그 오래된 집 앞에 그런 얘기죠. 자, 11번. Kak은 abang의 상대어가 된다. 그 예를 살펴보자. 네, 이 kak은 마찬가지로 남녀 구분 없이 나보다 나이가 든 여성에게 붙여서 사용하는 호칭이죠. 자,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ak Tima telah menganjurkan kursus urusan rumah tangga untuk pemudi-pemudi kampung ini. 자, 띠마 누나가, 띠마 언니는 telah 이미 menganjurkan, 자, anjur가 어근이죠. Menganjurkan 그러면 to organize 하는 건데, kursus urusan rumah tangga 그러면 가사일 과정, 가사를 어떻게 돌보는지 뭐 그런 과정을 organize 했다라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 Untuk pemudi-pemudi kampung ini. 자, 이 마을에 pemudi 그러면은 여자 젊은 아이들 얘기해요. 그래서 그 소녀들을 위해서. 자, 두 번째, Ujar Kak Salma jangan biarkan dia pergi. 자, ujar 그러면요, 여기 이제 표시를 했지만 to say 그래서 언급하다, 발언하다 그런 뜻이에요. Kata하고 비슷한 말이죠. 근데 ujar는 좀 더 문어체적인 표현입니다. 자, Kak 살마, 살마 언니가 ujar 말했습니다. Jangan biarkan dia pergi. Biar가 뭐뭐 하게 해라, 뭐뭐 하게 하다라는 표현이죠. 자, jangan biarkan dia pergi 그러면 don't let him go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를 가게 하지 말아라, 즉 보내지 말라 그런 뜻이죠.
자, 기억해야 될 단어들 보겠습니다. Kad, Ketua Kerani, 국장, 수석 사원, Setiausaha, 비서, longgok, 더미, 퇴적물, rumah tangga, 가정, 가사, seluar, 바지, Yang di-Pertua, 기관의 대표, 관리자, syor, 제안, tahi kerbau, 물소똥, teksi, 택시, tuan punya, 소유자, 경영자. 참고적으로 tuan rumah 그러면 집주인이 됩니다. Saku, 주머니, Suruhanjaya Gaji, 봉급위원회. 자, 동사로는 berburu, 사냥하러 가다, menggegarkan, 진동하다, berlanggar, 부딪히다, 충돌하다, biarkan, 시키다, 하게 하다, menetap, 영주하다, 거주하다, menganjurkan, 지원하다, to organize, mengemukakan, 표면화하다, 제안하다, menderma, 기부하다, buta, 눈먼, cermat, 조심스러운, merana, 괴로워하는, suffering, teraba-raba, 손으로 더듬어서 또는 손으로 더듬더듬, tercangkung, 웅크리고 있는. 현재 지금 16대 국왕이신데요. Daulat Tuanku 그러면은 이 뜻은 Long live the king, 폐하 만수무강하소서 그런 의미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분의 이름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국왕을 부를 때 붙는 타이틀을 함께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타이틀과 함께 국왕의 이름을 부르면 이렇게 됩니다. Ke bawah Duli Yang Maha Mulia Seri Paduka Baginda Yang di-Pertuan Agong Al-Sultan Abdullah Riayatuddin Al-Mustafa Billah Shah Ibni Almarhum Sultan Haji Ahmad Shah Al-Musta'in Billah.
Ke bawah Duli Yang Maha Mulia Seri Paduka Baginda Yang di-Pertuan Agong Al-Sultan Abdullah Ri'ayatuddin Al-Mustafa Billah Shah Ibni Almarhum Sultan Haji Ahmad Shah Al-Musta'in Billah.
자, perbualan 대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베다 이모와 까말루딘이 대화하는 거죠. 자, Adin, bila kau sampai? Adin, bila kau sampai? 자, kau는 engkau의 줄임말이죠. 너 언제 도착하니? Baru sekejap makcik. Baru 그러면 just예요. Sekejap 조금, 조금만 더 있으면요, 이모. Dengan apa kau datang? Dengan apa. 자, 무엇으로 you come. 너는 오냐 그런 얘기죠. Dengan teksi makcik. 택시로요, 이모. Makcik dengar teksi sekarang ni selalu sangat berlanggar. 자, makcik 이모가 듣기로 택시 sekarang ni 요즘 택시가 selalu 자주 종종 sangat berlanggar. Berlanggar 그러면 들이받는 거죠. 들이받더라.
오, pemandu teksi yang Din naik ini cermat orangnya. 자, pemandu 드라이버죠. 택시 드라이버 yang Din naik ini. 자, 딘이 누굽니까? 바로 까말루딘의 예, 그 끝에 글자만 써서 자기를 표현한 거예요. Saya라고 안 하고 말레이들은 대부분 다 자기 이름을 사용해요. 그래서 제가 타는 택시 기사는 cermat orangnya, 네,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런 얘기죠. Dia orang kampung kami. 자, 그는 우리 마을 사람이에요. Nah, makcik. 자, nah 그러면은 여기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뭐 저, 여기 이렇게 말을 하기 전에 뭐 저, 여기 이런 표현이 nah입니다. 그래서 저 이모 그러면서 뭔가를 줬죠. Pakcik mana? 예, 이모부 어디 계세요? Kak Ma mana? 마 누나 어디 있어요? Apa ni? 자, 딘이 주는 것을 받으면서 apa ni 그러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membawa buah tangan. Membawa라는 것은 bring, 가져왔구나. Buah tangan. 자, buah tangan이라는 것은 여기도 설명이 되어 있지만 관용어로서 방문자한테서 받은 선물을 뜻합니다. 즉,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뭔가 자그마한 선물을 가지고 가는데 그 선물이 바로 buah tangan인 거죠. Pakcik kau pergi ke Ipoh. 자, 네 이모부는 이포에 가셨고 Kak Ma kau pergi belajar menjahit. 네 마 누나는 pergi belajar 공부하러 갔다, 배우러 갔다, menjahit 재봉하는 거죠. 그래서 바느질, 즉 재봉을 배우러 갔어. Apa khabar emak dan ayah kau? Apa khabar 인사하는 거죠. Emak dan ayah kau. 네, 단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어머니 아버지는 평안하시니? 그렇게 물어본 거고요. Khabar baik. 네, 잘 계세요. 평안하세요. 이모. Mereka semua sihat. 네, 그들은 모두 다 건강하세요. 그런 얘기죠. Duduklah, 앉아라. Sekejap lagi, 좀 더 있으면 Kak Ma kau tu pulanglah. 그 너의 마 누나가 돌아올 거야. 그런 얘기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